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한양대학교에서 이제 겸임교수로 있으면서 블록체인 비즈니스를 학생들한테 가르치고 있고요. 그리고 블록체인 스타트업을 또 창업을 해서 또 창업자로도 있는데, 저희는 이제 비트코인을 이제 데이터 기반으로 적립식 투자를 해주는 서비스인 비트 세이빙 서비스를 또 저희 회사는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제 비트코인과 같은 자산이 예전에는 우리가 뭐 투기 자산, 그냥 뭐 투자 자산 이렇게만 좀 바라보는 시각이 있었는데, 이번 트럼프 행정부가 이제 들어오면서 이미 그 행정부 들어오기 전 대선 때부터 이 비트코인이 사실 단순 투자 자산을 넘어서서 하나의 중요한 어떤 국가 차원에서 중요한 전략적 자산의 필요성을 느끼게 된 거죠. 그리고 특히 이제 그 미국 같은 경우는 뭐 신시아 루미스 의원이 비트코인을 비축하는 법안도 지금 발의를 해놓은 상태이고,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장 이제 미국에서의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비트코인이 이제 가치 저장소 역할을 하니까 비트코인을 많이 보유함으로써 이제 향후에 미국의 어떤 부채 문제 해결에도 좀 사용하려는 것 같고, 결국 그것을 궁극적으로는 미국 달러의 어떤 가치를 좀 비트코인이 좀 밑에 받쳐주는 그런 역할로서의 비트코인을 많이 접근하는 것 같고요. 그래서 연방 정부 차원에서는 아직 법안이 이제 아직 통과가 안 돼서 연방 정부 차원에서 전략적 준비 자산으로 비트코인을 하겠다, 이게 딱 그 결정이 난 건 아니에요. 근데 그 과정에서 지금 주들, 미국의 각 주들이 이제 비트코인을 이제 주 단위에서 비트코인을 비축하겠다라고 하는 움직임들이 굉장히 빠르게 지금 일어나고 있는 거죠. 매일매일 이제 특정 주가 추가가 될 정도로. 지금은 현재까지 한 15개 주 정도가 비트코인을 우리 주가 비축을 하겠다, 전략적 자산으로 활용하겠다, 이런 것들을 지금 입법 단계를 거치고 있고요. 아마 뉴스에서 뭐 무슨 주, 오하이오주, 뭐 켄터키주, 뭐 플로리다주 계속 나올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 수준으로 됐는지 좀 헷갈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좀 최근에 이렇게 정리한 자료가 있어서 가져왔는데, 요거는 1월 말 기준이긴 하고요. 보시면은 15개 주예요. 이제 뭐 애리조나, 플로리다, 일리노이도 있고 켄터키도 있고 마지막 유타주, 와이오밍 주가 있어요. 그래서 단계가 어떻게 되냐면, 그 이제 그 public endorsement가 이제 공적 지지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15개 주가 일단 지지를 했어요. 이제 공적 공공으로 지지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bill introduce가 이제 법안을 발의하는 단계인데 이제 동그라미가 법안 발의가 완료된 거고 세모가 법안 발의가 중이라는 얘기죠. 그 다음 단계가 이제 committee approval이라고 해서 이제 저거는 이제 위원회의 승인 단계인 거죠. 그래서 위원회 승인 단계가 완료된 주가 이제 애리조나주랑 유타주 정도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상하원의 표결이 있고, 그 다음 다 되면 주 의회에서 다 되면 이제 주지사가 승인을 해줘야 돼요. 서명을. 그럼 바로 발효가 돼서 비트코인 비축을 <laughs> 들어가는 거죠, 이제. 그 단계가 있고, 아직 이제 최종 승인까지 난 단계는 사실 주는 없고요. 흐름상으로는 뭐 시간의 문제지 다 순차적으로 될 것 같긴 해요. 주 단위에서는. 그래서 주 단위에서 비트코인 비축을 지금 하겠다고 한 주들이 굉장히 빠르게 증가하고 있다. 저게 근데 작지 않죠. 왜냐면 한 개 말이 주지 뭐 우리 일반 한 개 국가 정도 수준의 그 예산이나 이런 것도 갖고 있으니까 뭐 그런 전체적 움직임으로 조금 흐름을 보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뭐 심플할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 단순하게는 이제 관세 정책을 지금 협상 카드로 막 쓰잖아요. 트럼프 정부가. 그럼 관세가 만약에 부여가 된다고 했을 때, 뭐 캐나다 25%, 멕시코 25% 이렇게 관세 부여되면 그만큼 수입되는 상품의 원가가 올라가죠. 관세가 붙으니까. 그래서 원래 100원에 수입했던 원자료가 이제 125원이 되면 원가가 올라가니까 이제 물가가 올라가겠죠. 제품 가격이 올라가죠. 제품 가격이 올라가면 인플레이션이 이제 많이 발생을 하는데 물가가 올라가서. 근데 연준 입장에서 가장 중요한 두 가지 과업이 있거든요. 물가를 잡는 거랑 고용을 촉진, 고용을 이제 안정시키는 거. 두 가지가 연준에서 해야 될 중요한 미션이거든요. 연준 입장에서는 이렇게 이제 관세 때문에 물가가 올라가서 인플레이션이 높게 유지될, 떨어지기 힘든 환경이 이제 어떤 정책상으로 되는 과정에서 금리까지 인하를 해버리면 더 인플레이션 심해질 우려가 있으니까 이제 그런 이유 때문에 관세가 결국은 연준의 어떤 금리 정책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거고, 연준이 그래서 2025년도 같은 경우는 원래 이제 금리가 지금 한 5.5% 계속 떨어지고 있잖아요. 올해 한 4번 정도 가야 되는데 이제 이런 이제 외부적인 환경이 있다 보니까 두 번 정도로 줄어들게 되는 거고, 그러니까 시장에서는 좀 위축이 되는 경향이 있는 거고, 투자 시장에서는 뭐 그렇게 좀 연결이 되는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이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으로 적당하냐? 와, 이거 정말 그 고전적이고 늘 되게 많은 질문이긴 한데 원리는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이 과도한 인플레이션이 생기면 어떻게 되냐? 우리 표현으로 그냥 돈이 녹죠. 최근에 밥값이 거의 10,000원 이하를 찾아보기 힘든 것 같아요. 점심.
근데 불과 몇 년 전에는 한 5,000원, 6,000원짜리도 있었거든요. 기본 가격이 7,000원 정도 되고, 그럼 평균 한 50% 정도 올랐단 말이에요. 뭐 50%만큼 급여가 오르진 않았잖아요. 수입이 오르지 않았잖아요. 저희 회사의 매출은 줄어드나? 어쨌건 <laughs> 네, 그런 환경이니까 우리한테는 이제 그런 인플레이션이 되는 환경에서 돈이 녹을 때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걸 방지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뭐 가치 저장소에 돈을 담아놔야 되는 거. 그래서 그 비트코인이 그 가치 저장소 역할을 하는 거죠. 그럼 가치 저장소 역할을 비트코인이 아닐 때는 누가 있냐? 부동산, 뭐 금도 볼 수 있고. 근데 그 가치 저장소 역할을 하는 그 자산들의 필수적인 요건이 있어요. 희소해야 되죠. 공급이 제한되고. 아무리 뭐 사용성이 좋더라도 공급이 이제 희소하지 않으면 가치 저장소 역할은 좀 되게 힘들거든요. 그런 면에서 이제 비트코인이 인플레이션 헤지 자산의 성격이 있다. 구매력을 유지시켜준다. 가치 저장의 수단이 된다. 그게 되기 위해서 희소해야 되는데 희소한 특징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좀 연결이 되는 것 같아요. 이게 결국은 이제 글로벌이 블록화가 되는 거잖아요. 뭐 파편화라고도 좀 표현하는 것 같고, 글로벌 국가들이 점점 더 블록화가 되고 파편화가 될 때, 이 반대말은 세계화니까 이게 될 때 비트코인의 중요성은 계속 커질까? 뭐 이런 질문과도 비슷할 것 같은데요. 근데 이거는 이제 이미 비트코인이 나온 초기부터 해서 이런 어떤 가정 아래 여러 사고 실험들도 많이 됐었고, 그런데 비트코인 특징이 몇 가지가 있잖아요. 특징이 그 공급량이 굉장히 한정된 자산이다. 2100만 개. 그리고 두 번째는 그 검열 저항성이라는 게 있죠. 그 검열 저항성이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은 국경을 넘어서 가치 이전이 가능한데, 그 가치 이전을 할 때 그 어떤 누구의 중앙화된 주체로부터 뭐 검열을 받거나 뭐 동결이 되거나 그렇지 않는 자산이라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은 아주 이제 잘게 쪼개서 아주 미세 단위로 쪼개서도 가치 이전을 할 수 있는 특징이 있는 거죠. 이런 특징이 탈중앙화된 자산이기 때문에 이런 특징이 생겼거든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비트코인이 어떤 국가에도 약간 종속받지 않는 자산의 또 성격이 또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의 자산도 아니고 러시아의 자산도 아니고 중국의 자산도 아닌 거예요. 근데 지금의 이제 글로벌 환경이 블록화가 되다 보니까 과거에는 그냥 달러 중심의 그 결제 체제, 달러 기축통화 중심의 체제, 그냥 달러 믿고 쓰는 거잖아요. 근데 달러 믿고 썼더니 갑자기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뭐 이렇게 공격하니까 뭐 러시아 자산 동결시켜 버리고 그 동결시킨 자산으로 우크라이나 도와주고, 아, 이게 달러만 믿고 그냥 그 결제망 안에 믿고 썼는데 그것에 대한 균열들이 생기는 거죠.
그런 다른 이제 블록화된 국가들, 반서방 국가들도 이제 탈달러에 대한 고민이 생기는 거고, 그런 과정에서 생기는 이제 하나의 니즈나 수요가 뭐냐면 특정 국가에도 종속되지 않은 어떤 결제 수단이나 자산들이 필요해지는 거죠. 그게 중립적인 자산이라고 우리가 표현하기도 하고, 중립적인 자산. 그게 비트코인이 그 역할을 할 수 있는 고유한 특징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이제 아까 질문과 같이 그런 환경이 됐을 때 비트코인의 중요성은 점점 더 커진다. 비트코인 얘기하면 저는 항상 두 가지 관점이에요. 하나는 희소성으로부터 나오는 어떤 가치 저장소의 역할이 있고, 또 하나는 비트코인의 검열 저항성으로부터 나오는 그 중립적인 자산의 속성이 있는 거예요. 중립적인 자산은 아까 같은 이제 환경이 좀 필요해지니까 그런 면에서 비트코인 앞으로도 계속 더 가치를 인정받을 것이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거에 또 다른 표현의 질문을 이럴 수도 있는 건데요. 간접적인 비트코인 투자 확대라고 하는 거는 비트코인을 활용한 금융 상품이 더욱더 다양해질 것인가 라고 하는 질문과도 비슷할 것 같아요. 당연히 비트코인을 활용한 금융 상품은 더 다양해지겠죠. 우리가 작년에 그 미국의 현물 ETF 승인을 통해서 봤고, 현물 ETF 승인이 되니까 그다음에 뭐 옵션 ETF 옵션도 나오고, 그 다양하게 이제 또 비트코인을 투자하는, 비트코인을 몇 개 이상 보유한 기업에만 투자를 할 거라는 ETF가 또 승인은 안 됐지만 신청이 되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형태의 이제 간접 상품들이 나오는 거예요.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이제 제도권으로 올라갔으니까. 그리고 국가 입장에서는 그럼 이게 좋은 거냐? 국가 입장에서는 간접 상품을 통해서 그러니까 개인들이 간접 상품을 통해서 비트코인을 보유하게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간접 상품을 이제 운영하는 곳은 금융기관 또는 이제 뭔가 국가가 통제 가능한 곳이잖아요. 그러면 비트코인이 원래 고유 특징이 검열 저항성이 있고 사실 통제 잘 안 되는 자산인데, 그 통제 가능한 범위, 관리 가능한 범위로 그 비트코인 투자 수요들을 끌고 오는 효과가 있죠. 예를 들어서 비트코인을 만약에 비트코인 개인 지갑에 가지고 있으면 저 사람이 세금도 안 내고 범죄를 저질렀고 뭔가 문제를 일으킬 때 일단 금융기관에 보유하고 있으면 그 자산을 동결시킬 수도 있고 조치를 할 수 있는데, 비트코인을 개인 지갑에 갖고 있으면 국가 입장에서는 그런 관리가 힘들거든요. 개인 입장에서는 온전한 내 소유권이 유지되기 때문에 좋은 건데 약간 양면성이 좀 있는 거죠. 그래서 국가 입장에서는 비트코인을 그 최대한 간접 상품들을 많이 만들어서 국가가 관리 가능한 이 바운더리로 계속 갖고 오는 게 되게 중요한 미션이고, 개인 입장에서는 개인 입장에서는 또 두 가지 면인 것 같아요. 하나는 금융 선진국들 있잖아요. 또 국가의 제도에 대한 신뢰가 있는 곳들, 뭐 미국이나 뭐 한국도 어느 정도 있다고 봐요. 그러면 사람들이 그 제도권에 대한 신뢰를 신뢰하기 때문에 좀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선택지를 해요. 그래서 미국에서 이제 ETF가 승인됐을 때 미국의 그 뭐 5, 60대나 좀 나이가 좀 있으신 또 자산가 개인들이 ETF를 통해 되게 투자를 많이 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제 그 좀 신뢰, 좀 금융시장이 신뢰가 좀 있는 곳들은 그런 간접 상품을 통해서 개인들이 편하기 때문에 투자를 많이 할 수가 있을 것 같고 앞으로도. 근데 이제 그런 금융시장에 대한 신뢰가 없는 이제 국가들, 뭐 개발도상국이나 뭐 공산국가나 이런 곳들은 점점 더 이제 온전한 본인이 소유할 수 있는 지갑, 온전한 소유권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지갑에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활용하려고 하는 수요가 많아지겠죠. 그래서 이런 이제 면들이 그 국가가 처한 환경, 그 개인이 처한 환경에 따라서 좀 다르게 다 일어날 거라고 봐요. 근데 그게 다 비트코인 어떤 고유한 특징 때문에 요런 쓰임새도 있고, 요런 쓰임새도 있고, 요런 쓰임새도 있고 이렇게 이어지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해봅니다. 네. 비트코인보다 이쪽 시장에 여기 투자하면 비트코인 오른 거가 더 많이 오르니까 좋다고 생각을 하지만 비트코인 떨어질 때 더 많이 떨어지니까 그 뭐 시가총액 작은 자산들이 더 많이 크게 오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일별 개별 기업의 시가총액은 당연히 비트코인보다 작고 그 개별 기업이 비트코인을 이제 보유함으로써 오히려 이제 그 개별 기업의 어떤 주가 변동성 더 커지는 것 같아요. 떨어질 때 더 많이 떨어지고 오를 때 더 많이 오르는 효과가 있고, 거기에서 기업들이 이제 그 비트코인에 대한 미래 가치가 있으면 그 기업 시가총액이 작으니까 그런 좀 연결고리들이 있지 않나. 물론 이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같은 경우는 단순한 그런 형태의 범위를 넘어서서 훨씬 더 정교한 이제 다양한 금융기법을 활용해서 비트코인을 활용하고 그게 이제 회사의 재무제표와 어떤 평가 지표로 반영되는 그렇게 좀 성장하고 있긴 한데 기본적인 개념에서는 좀 그런 게 좀 있지 않나 싶습니다. 뭐 아주 일반론적이지만 많이 올라야 많이 떨어지니까요. 그러니까 많이 오르면 조정이 크고 그 길고, 그게 이제 비트코인의 이제 과거의 히스토리로 보면 뭐 오를 때는 몇 배 올랐나요? 2017년도 상승장 때는 그 1년 만에 20배 올랐으니까. 그리고 1년 또 그 다음 1년 만에 또 80% 하락했으니까. 그리고 그 기간이 1년 내내 하락하고 1년 내내 횡보했으니까 2년 정도는 이제 골이 깊었던 거고. 뭐 2020년도, 21년도 이때 불장 같은 경우도 몇 배 올랐나요? 코로나 때가 한 1,000만 원 정도 밑으로 떨어진 것 같은데, 그리고 나서 이제 많이 올랐을 때 6천, 7천만 원까지 갔으니까요. 그죠? 그 정도 갔으니까 많이 올라서 또 이제 1년 동안 또 75% 떨어지고 갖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지금이 시장에서 많이 그렇게 오를 것인가라는 건데요. 이게 시가총액이 커지니까 당연히 하락폭이나 상승폭이 점점 더 둔화되는 거는 어쩔 수 없는 현실 같긴 하고요. 그리고 이제 그런 건 있어요. 과거처럼 큰 폭락장이 올 것인가? 이게 지금 전략자산으로 이제 국가 차원에서 이 자산 보유하는, 그리고 기관이 보유하기 시작한 것도 지난번 시즌부터 계속 이어지고 있고요. 약간 구조적으로 이 자산의 어떤 안정성이 좀 강화되고 있긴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 안정성도 강화되고 이 자산에 대한 필요성이나 이런 것들이 증가하고 있는 상태라서 이런 면이 될 수도 있어요. 이제 이게 4년마다 한 번씩은 반감기 때문에 뭐 오르고 떨어지고 이런 패턴이 있긴 했지만, 어쩌면 이제 이런 신뢰성 때문에 폭락이 아니라 또 급등이 아니라 그냥 안정적으로 계단식으로 계속 성장하는 그림 또 충분히 나올 수 있다. 이게 작년부터 지금 다 그런 그림이거든요. 알트코인은 계속 올라갔다 계속 빠지고 막 하잖아요. 근데 비트코인은 이제 좀 떨어지는 것 같다가 잘 방어하고, 떨어진 걸 잘 방어하고 또 오르고 계속 계단식으로 올라갈 수 있잖아요. 저는 두 가지 시나리오 다 나올 수 있다고 봐요. 이번 상승장과 불장 때. 그래서 이번 상승장에도 얼마나 오르냐에 따라서 다르기도 좀 할 것 같고요. 그래서 또 저는 이제 이런 것도 조심하면 좋은 거죠. 특히 이쪽 시장에 들어오신 분들이, 저도 <laughs> 유튜브를 하는 댓글들을 보면 한 두 번 정도 사이클이 비슷했던 이 경험치를 가지고 너무 이 세 번째 이번 같은 경우도 뭐 거의 유사하게 되지 않을까. 반감기가 있었고 그 다음에 오르고 그 다음에 폭락하고, 당연히 그런 거 아니에요? 이렇게 이제 얘기하신 분들이 꽤 있으세요. 마치 이게 하나의 법칙처럼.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렇게 될 수 있는 기본 패턴이 있지만 진짜 그렇게 빠지지 않고 계단식으로 올라갈 수 있는 환경도 있거든요. 그거는 그때그때 시장 상황에 따라서 바뀌는 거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는 가정을 가지고 시장 계속 지켜보는 게 되게 중요하고, 근데 명확한 가지 하나는 있어요. 계단식으로 상승하든 뭐 사이클대로 해서 쫙 올라다 빠졌다가 다시 올라가든 비트코인은 장기적으로 계속 우상향할 수 있는 자산임에는 되게 변함이 없는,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그런 시장의 이제 필요, 그리고 공급의 제한, 이런 것들이 영향을 미치는 거, 그렇다고 좀 생각합니다.